성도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만나의 아침 새벽 기도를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언제나 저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이 오늘 이 아침에도 저희의 삶에 깃들여 있음을 인해 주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께 더욱 한 걸음 다가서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베푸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이 하루의 삶을 통해 마음껏 누리며 성령 안에서 충만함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영육간의 연약함 상태에 있는 주의 자녀들이 있다면 이 순간 모든 것 주님께 맡기고 주님의 은혜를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친히 주의 음성을 발하셔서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기만을 사랑과 자비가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일서 우리 사 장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로 이십일 절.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시느니라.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룬 줄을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의 어떠하심과 같이 우리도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 온전히 이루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치 아니하는 자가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아, 오늘도 주님의 사랑과 또 우리가 그 사랑 속에서 어떤 삶을 이루어야 할지에 대한 귀한 말씀들을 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십육 절의 말씀, 사실 성경에 많은 주옥 같은 말씀들이 있지만 이 말씀 또한 우리에게 아주 깊은 감동과 이 한 절만 갖고도 깊은 묵상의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말씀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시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아는 일, 우리의 믿음 속에는 전제 조건이 그분의 사랑을 아는 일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한 고백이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 매 순간 이루어져야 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매 순간 느끼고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라고 고백하는 것, 이러한 고백을 하는 삶은 일반적인 다른 삶과 전혀 다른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에 증거된 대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구주로 믿는 것은 우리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안 것이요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의 확증이십니다. 사도 요한은 위의 사실에 근거하여 반복하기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 안에 거한다라는 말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서로 사랑하는 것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소유하고 실천하는 자가 그 사랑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신앙 고백은 하나님의 사랑을 소유하고 실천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그러므로 사랑의 실천은 참 신앙 고백의 증거일 뿐만 아니라 구원의 증거, 하나님의 영적 일체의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증거, 그런 고백이 하나님의 사랑을 진정 깨닫고 알 때 나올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 속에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고백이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분의 무한하신 사랑이 머리로만이 아니라 가슴으로 느껴지고, 그래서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고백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십니다. 주님의 사랑을 제가 이렇게 깊이 깨달을 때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 주님의 그 놀라운 사랑은 너무나 엄청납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로 인하여 이러한 사랑의 내성을 가진 사람들은, 사랑의 체험을 가진 사람들은 어떠한 삶의 환경과 여건 속에서도 담대함을 갖게 된다고 증거하고 계십니다. 십일 절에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룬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함이니 주의 어떠하심과 같이 우리도 세상에서 그러하리라. 이로써라는 말은 앞절에서 말씀한 대로 우리가 사랑 안에 사랑을 깨닫고 믿고 사랑 안에 거함으로, 즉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믿고 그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서로 사랑함으로 하나님과 일체성을, 연합을 누림으로써라는 뜻입니다. 서로 사랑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는, 사랑 안에 거하는 표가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 절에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지게 됩니다. 사랑은 원문의 그 사랑인데 하나님의 사랑을 가리킵니다. 십육 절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졌다는 말은 법적인 구원인 칭의뿐만 아니라 새 삶을 통해서 나타나는 구원의 성화를 통해 하나님의 구원의 의지가 온전히 이루어졌다는 뜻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의 삶 속에서 성화의 삶을 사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영화는 장차 우리 주님이 오시는 그때 미래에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렇게 형제의 사랑을 실천함으로써 하나님의 사랑이 온전히 이루어질 때 우리는 담대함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삼 장 이십일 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셨죠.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며 사랑 안에는 담대함이 있습니다. 이것은 또한 심판날에 가질 담대함입니다. 우리는 서로 사랑할 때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됩니다. 왜 이러한 담대함을 가지게 되는가? 그 이유는 주의 어떠하심과 같이 우리도 세상에서 그러하기 때문입니다. 즉, 주께서 세상에서 고난을 당하셨듯이 우리도 세상에서 고난을 당하며 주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듯이 우리도 죽기까지 형제를 사랑하면 주께서 죽으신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셨듯이 우리도 영광 가운데 부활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순서가 내가 사랑, 형제를 사랑하면이 아니라 사실은 그분이 먼저 나를 사랑하는 사랑을 받아들이면 그 사랑을 통해 형제를 사랑하게 되고 형제를 사랑하게 되면 우리는 담대함을 얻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십팔 절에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습니다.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사랑 안에는 두려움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어린 아기는 엄마의 사랑을 느끼기 때문에 그 품 안에서 편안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에게 가면 웁니다. 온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내어줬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두려움에는 고통이 때로는 따릅니다. 형벌이라는 원어 콜라시스는 고통이라는 뜻도 가지고 있는데 그 뜻이 여기엔 더 적절할지 모릅니다. 두려워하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받는 자는 그 사랑 안에 거하고 그 사랑을 소유하고 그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거기에는 두려움과 고통이 없고, 그런 두려움과 고통의 요소들이 우리에게 다가온다 할지라도 주님 안에서 평안과 기쁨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고난을 받지 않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언제나 축복만을 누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오히려 고통도 이기는 것이 진짜 참된 축복일 것입니다. 바로 이 세상, 거칠은 세상 가운데서 육신적으로, 영적으로, 재정적으로, 관계적으로 때때로 많은 도전과 위기와 갈등이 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사람은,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은, 주 안에 있는 사람은 그 모든 두려움과 고통을 이겨내고 그 상황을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견뎌내는 것입니다. 왜요? 그분의 사랑을 알기 때문에, 믿기 때문에 그 모든 것들을 이겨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십구 절에 우리가 사랑하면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사랑을 깨달을 때 그분의 사랑에 반응함으로 사랑에 젖어드는 것입니다.
신명기 육 장 오 절의 이 고백은 바로 여기 요한일서 사 장 십구 절에 이 말씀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런데 분명히 십구 절에는 우리가 사랑하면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알 때 우리는 당연히 그분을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깨닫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랑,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 절에도 이 말씀에 대한 것이 언급되어 있었죠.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께서 자기 독생자를 희생하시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것을 참으로 안다면 우리는 다 하나님을 사랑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자마다 하나님을 가장 크게, 가장 먼저 사랑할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이 아침 다시 한번 깊이 깨닫게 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십 절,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치 아니하는 자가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없느니라. 이건 정말 진리, 진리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형제들을 미워합니까? 그는 결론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맛보지 못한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자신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안식일마다 교회 와서 하나님을 향하여 예배를 드리고 믿습니다라고 고백은 하지만 정녕 옆에 있는 형제들을 계속해서 비난하고 불평하고 부정하고 그런다면 어떤 면에서는 우리 안에 지금 하나님의 사랑이 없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요, 봉사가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요, 전도가 귀찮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요, 남을 위하여 구제하고 헌금을 내는 것이 아깝지 않습니다. 혹 우리의 마음 가운데 전자에 대한 부분이 없다면 후자는 그저 의식화되고 의무화되어 있는 신앙적 패턴에 불과한 것입니다. 교회 와서 예배를 드리고 찬양을 하고 봉사를 하고 헌금을 하고 대화를 나누고 하나님의 사랑이 바탕에 두, 두어 있지 않는다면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속 없는 만두와 같은 것입니다. 진짜가 빠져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 예수님 당시의 유대인들의 죄입니다. 그들은 신앙의 틀은 있었습니다. 회당은 아름답게 꾸며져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 그리스도는 없는 것입니다. 오늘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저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저와 함, 저와 저에게 와서 거처를 저와 함께하리라. 주 안에서 형제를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증거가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형제를 사랑합니다. 이십일 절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결론적으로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를 요약을 해보면 우리는 서로 사랑할 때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된다는 것과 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유는 그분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이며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증거가 된다는 것입니다. 본문은 성경 전체와 더불어 우리에게 두 가지 가장 기본적인 교훈을 강조합니다. 첫째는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같이 미천하고 비천한 죄인들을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십자가에 내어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둘째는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우리는 서로 사랑할 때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되며 또 서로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증거가 되고 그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지는 것이 됩니다. 하나님의 원하시는 뜻은 우리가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고 또 진실이 서로 사랑하는 것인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때 가능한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일찍 일어나셔서 말씀을 함께 나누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동기가 그냥 자기 만족이 아니지요. 그건 하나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오늘 그 사랑 때문에 형제들을 사랑하십시오. 그 사랑 때문에 봉사하십시오. 그 사랑 때문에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나누어 주십시오. 그 사랑 때문에 항상 여러분의 입 가운데서 찬양이 나오시게 되고 기도가 나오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 사랑 때문에 오늘 내가 살 만한 의미를 가진 인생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오늘 하루도 행복한 삶을 사십시오. 그 사랑 때문에 직장에서, daycare 센터에서 어디에 있든지 다른 사람들에게 작은 예수로서 예수님의 사랑의 빛, 생명의 빛을 나누게 되시길 바랍니다. 남보다 더 앞서려고 하시지 말고, 남보다 더 위에 서려고 하지 마시고, 남보다 더 가지려고 하지 마시고, 나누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복음을 환히 비추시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의 본질이 무엇이고 또한 우리가 왜 사랑해야 하는지를 깨닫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사랑하라, 사랑하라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랑이 무엇 때문에 가능한지 오늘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사랑을 깊이 깨닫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도 그 사랑의 실천 속에, 사랑의 에너지 속에 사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매 순간마다 많은 도전들이 올 것입니다. 그때마다 주님 안에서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적으로 곤고함 가운데 있는 주의 자녀들, 지금 이 순간 주님만을 의지하고 붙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의 능력 속에서 치유의 역사, 회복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러나 먼저